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작품은 치마부에의 십자가입니다. 중세를 벗어나서 이제 새로운 세대로 알리는 신호탄이 될 수 있는 어떤 그런 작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오늘 보여드릴 그림은 치마부에 여러 개의 십자가들이 있는데 그 중에 피렌체에 남아있는 십자가의 그림입니다. 그래서 십자가를 우선 보시면 치마부에 십자가, 유명한 십자가가 몇 개가 있습니다. 하나는 전 아래쪽에 있고 또 하나는 피렌체에 있는데 아래쪽에 있는 것이 먼저 그려졌고요. 두 번째 몇 년 후에 그려진 이 피렌체에 있는 작품은 더 후대에 그려졌습니다. 가장 유명한 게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둘 다 같은 어떤 도상을 가지고 있어요. 어떤 그림의 위치라든가 어떤 예수님의 형태라든가 거기에 등장하는 인물이라든가 어떤 그런 또 거의 같은 유사한 형태를 띠고 있는데 그 중에 전 뒤에 그려진 치마부에의 십자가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치마부에는 비잔틴 양식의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에요. 그래서 약간의 어떤 그런 중세적인 그런 어떤 요소들을 많이 포함하고 있지만 바로 이 뒤에 나오게 되는 치마부에 다음에 나오게 되는 그 작가가 바로 이제 조또인데 조또에게 영향을 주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런 이 지금 보여지는 이 십자가는 사진으로는 그렇게 커 보이지 않지만 실제는 굉장히 큰 십자가예요. 나무로 짜여진 목판 위에다가 템페라로 그려진 작품인데 제가 기억하기로 3m 정도 크기였던 것 같아요. 정확히. 근데 지금 이 보여지는 이 그림은 옛날에 찍어진 그림이에요. 지금 원래 이 작품은 1966년에 피렌체의 중심을 흐르는 아르노강이 홍수로 인하여 물이 넘쳐서 피렌체 시내가 전부 다 잠기게 돼요. 그래가지고 지금 볼 수 있는 치마부의 피렌체 십자가는 이 그림과 많이 달라져 있을 거예요. 왜냐하면 많이 훼손돼 가지고 그걸 다시 복원했기 때문에 지금 이 그림에 보여지는 그림과는 다른 모습을 띠고 있다는 거죠. 왜냐하면 그 복원 과정에서 많이 훼손, 그 홍수로 인해서 많이 훼손됐지만 그래도 가능한 형태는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복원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그림, 현재 보여지는 것은 그의 홍수 이전 그림인데 보시면은 가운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있고 좌우로 이렇게 오른쪽에 성모님, 왼쪽에 사도 요한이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. 우선 이 그림을 살펴보기 전에 먼저 소개시켜 드릴 그림이 하나 더 있는데, 십자가가 하나 더 있는데, 우리나라도 많이 소개돼서 알려져 있는 산 다미아노 십자가라는 십자가가 있습니다. 우선 이 십자가를 보고 나서 얘기를 더 해드리겠습니다. 이게 산 다미아노 십자가입니다. 이 산 다미아노 십자가는 이태리 아시시 근처에 있는 산 다미아노 성당에 걸려있던 십자가이기 때문에 산 다미아노 십자가로 알려져 있고요. 실제로 그려진 건 한 12세기쯤에 그려졌다고 알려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작가는 정확하지 않습니다. 근데 벌써 1세기 이 그림 십자가, 이 십자가 뒤에 치마부의 십자가가 나오게 되는데 그 사이에 어떤 일이 있느냐는 것이 이제 관건이거든요. 그래서 이 십자가나 그 십자가나 그렇게 큰 차이를 못 느낄 수도 있는데 사실은 가만히 살펴보면은 뭔가 확실히 다르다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자세히 보면은 이 십자가는 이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등장인물들의 모습들이 이렇게 여러 명이 보이고 있어요. 보면은 얼굴들의 표정에서 이 십자가라는 어떤 사건을 놓고 이야기를 할 때 이 십자가라는 그 어떤 고통스러운 사건을 놓고 볼 때 전혀 그런 고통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질 않고 있어요. 마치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 자신도 손과 옆구리와 다리에선 피가 흐르고 있지만 얼굴은 그냥 고통에 대해서 전혀 표현하지 않고 있어요. 그리고 그냥 당당하게 그냥 그 앞을 주시하고 있고, 그리고 이 몸에서 느껴지는 그런 어떤 근육들도 전혀 어떤 사실적이지 않은 그런 느낌이죠. 뿐만 아니라 여기 십자가 밑에 등장하는 성모님이라든가 막달라나 마리아 같은 그 등장인물들도 오히려 웃고 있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그 어떤 이 사건에 대해서는 그냥 무관심한 것 같아요.
또한 사도 요한하고 성모님인데 전혀 이렇게 이 사건에 대해서 비탄을 갖거나 어떤 슬픔을 느끼질 않는다는 것이죠. 그냥 사건을 보고 그냥 관조하듯 그냥 평온한 얼굴을 가지고 있어요. 또한 여기에 그 밑에 등장하는 니고데모와 그 백인대장인데, 예수님의 옆구리를 찌르는 백인대장인데, 그 사건에 등장한 인물들이지만 그 사건과 전혀 무관하게 그냥 행위만을 보여주고 있어요. 근데 다시 돌아가면 전체적으로 이런 어떤 그 12세기 때 이전, 그러니까 치마부에의 십자가가 나타나기 전까지 어떤 그런 그 십자가라는 어떤 사건을 놓고 봤을 때 십자가는 하나의 구원의 수단이고 하느님의 영광이고 그리고 신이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렸다는 것이지 어떤 인간 예수에 대한 그 조명이 없었던 것이에요. 그래서 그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 매달려 있지만 고통을 느낄 수 없고요. 등장하는 인물도 그 사건에 대해서 애달파하지 않아요. 왜냐하면 승리의 십자가고 영광의 십자가이기 때문에. 그래서 더 이상 어떤 그런 인간 예수에 대한 조명은 하지 않고 있거든요. 그런 사건에서 다시 돌아가면은 여기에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이 십자가를 보면 뭔가 다르다는 걸 확실히 느껴질 거예요. 왜냐하면 그 치마부의 십자가에 나타나는 예수님은 그 고통이라는 것을 주제로 딱 보여주고 있어요. 왜 그러냐면 여기에 예수님의 얼굴을 확대한 부분이거든요. 아까 그 다미아노 십자가의 예수님은 어떤 그 고통에 대한 걸 보여주지 않고 있거든요. 근데 치마부의 십자가는 바로 이제 그 고통으로 일그러진 미간이 찌그러져 있고 눈은 감겨져 있고 입술은 굳게 다물어 있어가지고 그 고통을 인내하고 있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 고통을 통해서 그 예수님을 조명하고 있다는 것이에요. 뿐만 아니고 그 옆에 등장하는 그 성모님들과 그 사도 요한 마찬가지로 그 슬픔에 잠겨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치마부의 십자가에서는 이제 고통 속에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고 그 주변 인물들도 그 고통을 직관하고 있다는 것이에요. 근데 이런 갑작스러운 이런 고통에 대한 출현은 어떻게 해서 나왔는가요? 거기에 대한 이야기가 좀 따라야 될 건데 치마부의 혼자의 생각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 당시 무슨 사건이냐면 치마부에는 1200년대 후반에 이제 활동하던 작가고 그 치마부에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누구를 생각해야 되냐면 바로 이제 프란치스코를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. 왜냐하면 프란치스코가 1100년대 말에 이제 태어나서 1200년대 초반에까지 활동을 하다가 이제 돌아가시게 되는데 프란치스코를 통해서 어떤 그 새로운 관점이 달라진다는 것이에요. 어떻게 달라지냐면 그 전까지만 해도 이제 하느님은 위대하시고 전능하시고 완전하신 분, 그리고 모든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함부로 인간이 접할 수 없는 그런 존재로만 인식되어 왔어요. 근데 그 프란치스코라는 어떤 인물이 등장하면서 프란치스코의 그 최대 이슈가 뭐였냐면 바로 이제 예수님과 같아진다는 어떤 그 예수님과 똑같아지려는 어떤 그런 그 희망이었거든요. 그게 뭐냐면은 예전엔 예수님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신이기 때문에 인간은 감히 근접할 수도 없고 가까이 갈 수도 없던 존재였는데 프란치스코는 예수님을 하나의 인간으로서 보고 그리고 신적인 존재이기도 하지만 우리와 같이 더불어 살아갔던 한 그 인물로서 여기기 시작한 거예요. 그래서 그 당시 사람들은 생각할 수도 없었던 그런 문제 뭐냐면 바로 예수님을 형님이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. 자기 그 피조계 안에서, 피조물 자체 안에서 어떤 동료 관계, 형제 관계로 바라보게 되고요. 그럼으로 인해서 그 예수님이나 어떤 예수님에 대한 존재가 어떤 신적 존재가 아니라 함께 더불어 살아갔던 존재, 그리고 고통을 느낄 수 있는 존재, 그리고 우리와 같이 밥을 먹고 음식을 떠들고 기뻐하고 슬퍼하고 그 다음에 함께 살았던 어떤 그 이웃들의 모습에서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찾을 수 있게 그 프란치스코가 제시한다는 것이. 그럼으로 인해서 어떤 일이 생기게 되냐면 그게 이제 그 프란치스코가 바로 주장했던 어떤 그런 새로운 시각이 이제 르네상스를 꽃피우게 되는데 그 르네상스의 첫 번째 인간이 바로 이제 프란치스코라는 것이죠. 프란치스코의 생각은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얻게 되고 마치 치마부에도 그런 어떤 프란치스코의 영향을 받게 돼요. 그래서 더 이상 그 십자가에 매달려서 웃고 있는 예수님이 아니라 십자가에 매달렸으면 그 고통으로 인해서 그 근육이 떨려오고 몸이 뒤틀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온갖 인상을 다 쓰게 되는 그 이 고통스러운 얼굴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하나의 인간으로서 다가오게 된다는 것이죠. 그럼으로 인해서 어떤 그 예수님을 따르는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아, 저 사람은 나하고 상관없이 더 높은 사람이고 저 사람은 신이기 때문에 저런 걸 다 할 수 있었고 그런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셨지만 그것을 감수했다라는 어떤 그랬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어떤 당위성이 더 생기게 되는 것이죠. 그분을 따라야 될.
그런 것들이 제시되는 것이 바로 이제 프란치스코를 통해서 제시됐고, 그것이 이제 바로 이제 인간에 대한 어떤 조명을 가져오게 되고, 그 인간적인 조명이 바로 이제 르네상스라는 어떤 그 문화를 태동하게 된다는 것이에요. 그래서 이 바로 그 십자가, 이 치마부의 십자가는 그 태동을 알리는 프란치스코의 어떤 정신이 예술로 넘어가서 그 예술 안에서 다시 어떤 그 새로운 전환기를 가져주는 어떤 신호탄이라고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이 치마부의 십자가는 그 비잔티니의 어떤 그런 그 성향을 가진 그 작품이지만 바로 어떤 인간의 관점을 다시 이렇게 부각시키면서 새로운 어떤 그 시대를 알리는 바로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하나의 좋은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.